안녕하십니까. 대입 오피셜 뇌피셜입니다. 일 학기를 마무리하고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이후 성적 향상을 위해 수험생 여러분들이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국어, 수학, 영어, 어, 지식적인 역량도 중요하긴 합니다. 그리고 성적을 올려야 한다는 부담감이 크다는 점도 어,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수학 포기자가 되고 어, 탐구에서 과목을 변경하게 되는 원인은 수험생들이 겪게 되는 현타에 대한 수용과 마인드 컨트롤 부족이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뇌과학자들은 인간의 기억 장소에 감정도 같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학습의 극대화를 위해서는 자신의 마음을 챙기는 노력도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유월 모평 이후 공부하는 과정에서 챙겨야 할 마인드셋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큰 전제는 국어, 수학, 영어, 탐구, 학원 커리를 성실히 실천하는 수험생들이라는 점을 고려하면서 여러분들이 챙겨야 할 마인드셋에 대해서 정돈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한 내용들이 반드시 논리적이고 정형화된 주장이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제가 언급하는 내용보다 더 발전적인 방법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수험생들을 가르치고 대학에 진학시키면서 알게 된 것들을 수험생 여러분들과 공유하는 것을 가장 큰 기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열심히 대학 진학을 향해 공부하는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은 영상 제작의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일반적으로 재수 커리큘럼의 경우 일 학기 때는 개념 공부를 하고 수준에 맞는 문항을 푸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학기에는 문제풀이 중심으로 커리가 진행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학기의 중요한 포인트는 자신의 상태를 깨닫고 현타를 느끼고 그 과정에서 개념 공부를 다시 하고 필요한 문제를 더 풀어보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이 또한 반복의 묘미입니다. 우선 틀린 문항이 무엇인지, 스스로가 잊어버린 개념이 무엇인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본적인 전제는 스스로든 타이든 오답 체크를 해보고 틀린 문제를 다시 풀어보는 행동이 실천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나면 잊어버린 개념을 정돈하고 문제풀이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개념서를 발췌해서 공부하거나 인강에서 필요한 부분을 골라서 공부하는 방법을 실천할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수학 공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step by step을 쉬운 교재에서 어려운 교재로 저학년에서 고학년 순으로 공부하는 것이라고 말들을 합니다. 하지만 수능 공부를 할 때에는 고등학교 수학이라 하더라도 수능 시험의 출제 원칙과 범위를 고려한 개념 공부가 필요합니다. 그 개념 공부는 반드시 교과서 순서를 뜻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쉬운 문제에서 어려운 문제로 학습하면서 그때그때 필요한 개념을 복습하는 방법도 가능합니다. 필요하다면 수준별, 단원별 기출문제를 풀어보면서 과목별 선생님에게 질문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이런 접근법이 육모 이후 추천하는 수학 공부 방법입니다. 국어나 영어도 약점을 공략하는 방법이 비슷합니다. 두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사실상 유월 평가원 이후에는 약점 공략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수험생에 따라 다르겠지만 역발상이 필요합니다. 수험생들은 에이아이 시대, 디지털 시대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익숙해서 메모하고 고민하는 공부법을 멀리하는 세대라고 판단됩니다. 콘텐츠와 로드맵이나 문제를 푸는 과정을 차근차근 설명해 주어야만 공부를 하는데 익숙한 세대입니다. 즉, 차려진 밥상을 먹기는 하지만 혼자서 밥상을 차리고 먹으려는 태도가 익숙하지 않았던 수험생들입니다. 인강이나 설명하는 강의에만 몰두하기도 합니다. 눈으로 확인하고 머리를 끄덕이는 공부 방식을 선호합니다. 이런 수험생들은 선생님이나 기성세대가 친절하게 프로세스를 설명해 주기를 바랍니다. 일정 수준 성적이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수험생 개인에 따라 정체 구간이 존재합니다. 그 구간에서는 아날로그 공부 방식, 즉 메모하고 고민하고 반복하고 정리하는 공부법을 꾸준히 진행해야 합니다. 수능시험은 기성세대가 출제하고 보편적인 유형과 출제 원칙을 갖고 있습니다. 수능시험은 여전히 종이를 가지고 손으로 풀고 생각하고 결정하는 과정으로 진행됩니다. 학교에서 수업이 디지털 방식으로 바뀌고 있다 하더라도 텍스트를 읽으면서 손으로 정돈하고 고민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어쩌면 기성세대가 권유했던 방식이 올드하다는 이유로 피했던 학생들도 있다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개념 공부가 어느 정도 자리 잡히고 일취월장을 해야 하는 시기가 오면 역발상을 해야 합니다. 즉, 올드한 기성세대의 방식을 도입해야 합니다. 손으로 메모하고 오답 데이터를 정돈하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면 약점 노트를 만든다거나 마인드맵을 그려본다거나 하는 아날로그 방식의 공부법입니다. 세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공부를 열심히 하는 학생들은 매일 현타가 옵니다. 공부를 보여주기식으로 하는 학생들은 매일매일 즐겁습니다. 혹자는 스트레스와 현타를 부정적으로 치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천재가 아닌 보통의 수험생들 중에서 성적이 오르고 수능을 잘 보는 학생들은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이후 현타와 스트레스를 느끼는 학생입니다. 현타와 스트레스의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오답 체크와 다시 풀어보기라는 행동이 전제됩니다. 점수가 떨어져서 자신에게 실망해서 오는 현타와 스트레스는 부정적인 겁니다. 하지만 오답을 체크해보고 다시 풀어봤을 때 본인의 실수나 부족함을 느끼는 현타와 스트레스는 매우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부터 학원을 다니면서 학원의 교육 서비스를 받은 학생들은 남이 도와줄 경우 지불된 돈만큼 합리적인지 문제 제기를 많이 합니다. 물론 이런 태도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어, 흠이 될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런 수험생들은 수능에서 성적을 올리는 데 힘이 들 수 있습니다. 삶의 현장 속에서 혹은 인간관계 속에서 시시비비를 따지는 방식을 자신의 수능 공부 방식에 도입하는 경우에는 잡념이 많아집니다. 자신의 취약점과 약점 공략에 대한 고민이 아니라 성적이 과연 오를까? 재수를 선택한 게 잘한 일일까? 그래서 공부 방법이 잘못되었을지도 모른다라고 걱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 자신의 선택에 대해 불안해합니다. 첫 단추를 잘못 끼우면 어쩌나 하고 걱정을 합니다. 실행에 옮기기도 전에 포기를 합니다. 본인이 합리적이고 영리하게 공부한다고 착각합니다. 이 또한 알파 세대의 일면이기도 합니다. 문제를 풀고 개념을 복습하는 과정에서 짜증도 나고 현타가 나야 정상입니다. 굳이 고통스럽게 공부하라는 뜻은 아닙니다. 단지 음식을 섭취하면 소화하는 과정을 거치듯이 공부도 지식의 인풋과 정답의 아웃풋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현타가 온다는 사실을 수용하라는 의미입니다. 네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자신을 돌보는 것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수험생 입장에서 매일매일 인풋과 아웃풋을 반복할 경우 몸과 마음은 지쳐갈 수 있습니다.
몸을 위해서는 수면과 규칙적인 생활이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마음을 정돈하는 시간을 어떻게 만들까요? 입교 후 두 달에 한 번씩 나눠주고 있는 일거수일투족을 활용하면 도움이 됩니다. 그날그날 공부 내용과 현타가 온 상황을 메모하고 스스로에게 용기를 주는 행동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그날 상황을 인정하고 새롭게 우선순위를 정해서 학습 계획에 변화를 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다시 실천에 옮기면 됩니다. 다섯 번째 체크포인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유월 모평 이후부터 시작되는 하반기 학습 전략에서 주의할 점들을 몇 가지 짚어드리겠습니다. 성적 향상의 절대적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잠입니다. 규칙적인 수면은 집중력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는 술입니다. 술과 담배는 공부할 때 집중력을 떨어뜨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는 식사입니다. 아침을 안 먹는 학생은 유월 모평 이후 슬럼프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넷째, 운동입니다. 자신의 몸에 관심을 두지 않을 경우 수능이 가까워지면서 후회하게 됩니다. 다섯 번째는 이성 친구입니다. 공부와 연애를 병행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학생은 평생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학원에서 벌점을 주고 학부모도 소환합니다. 하지만 스스로를 위한 선택이길 바랍니다. 그래야 대입 성공이 눈에 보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